자, 다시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그래도 minnow 치면서 그냥 오랜만에 캐스팅 연습도 하면서 광백지. 예, 거의 저 작년 추석 때인가 언제 한번 왔었던 것 같은데 와이프랑. 그지? 그지? 추석 때인가 한번 우리 여기 밤중에 왔었나? 그러니까 저쪽 반대편, 지금 반대편에 못 들어가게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뭐 사이즈가 원텐 사이즈라 이제 뒤에 오면 안 돼. 너무 추워서. 지금 연습하는 것 같아요. 아, 저 그렇지. 그냥 그냥 뿌리네. 그냥 정상에다 뿌리고 다시 옵니다. 이렇게 계속 돌면서 세대가 그냥 보세요. 내려오죠. 이렇게 쫙 내려오고 있어요. 쫙 내려와서. 근데 일요일 날 왜 연습을 해? 너무 가까워. 지금 바, 지금 오늘 바람도 많이 부는데. 저건 포천 비행기인데 아까 양주.
원래 요런 shallow 붙어 있어야 되는데 고기들이 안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다 가는데 우리는 낚시를 합니다. 세게 주면서 혹시라도 큰 놈들이 인젝션 바이트에 확 물어줄까? 한번 액션을 세게 주는데 전혀 반응 안 합니다. 바람이 잦으니까 우리 김여사도 캐스팅이 좀 잘 되고 있고, 반대로 가볼게요. 반대로. 쌍문동 김여사님 캐스팅. 와, 좋아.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자, 프리 리그로 바꿨고, 자, 해봅시다. Free rig. Free rig 뒤에 뭐 없죠? 네, 맞아요. 물고기가 한 마리도 못 잡았기 때문에 여기는 물고기가 없는 거로 치재는데, 우리 와이프가. 아무튼 광백지 계곡지기 때문에 엄청나게 춥고, 여기 아직도 아까 십 도 나왔는데 지금은 밤이니까 더 차가울려나? 수면 온도가, 네, 수면 온도는 십 도 맞아요. 십 도. 네, 십 도 정도. 아니, 집에 가자. 네, 춥대요. 이제 저도 추워요. 한 달 있다 더 와야 될 것 같아. 한 달 있다. 한 달 있다는 또 필리핀 가야 될 텐데. 자, 아무튼 예, 오늘도 꽝 치고 갑니다. 이거 영상 올릴지 않을지도 몰라요. 왜냐, 낚시를 못했어. 헬기 영상만 열나 찍었어.
에, 가겠습니다. 여러분, 광백지도 꽝입니다. 청평 두 번 꽝, 광백지 꽝, 다 꽝입니다. 여러분, 추워요. 낚시 오지 마세요 아직. 근데 여기 진짜 사람들 많았어요. 열 명 정도. 그래서 여기 angler 분들이 쭉 있었는데 헬기가 막 바람 아무튼 어마어마했습니다. 헬기 때문에 아주 짜증나고. 자, 갑니다. 자, 오늘도 꽝을 치고 쌍문동큰형님 집으로 갑니다. 여러분, 추워요. 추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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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